아프리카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그 과자 중에서 포카칩 다들 아시죠? 포카칩에서 새로 나온 맛, Lime 맛이 나왔다고 하길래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따단. 음. 뭐 라임이랑 페퍼가 들어가, 블랙 페퍼가 좀 들어갔다고 하네요. 한번 먹어볼까요? 응? 그 왜 락스 냄새가 나지? 약간의 그 락스 냄새가 조금 나네요. 냄새는 일단 첫 번째 락스 냄새. 진짜 락스 냄새인데 약간 은은하게 나는 락스 냄새예요. 어, 브금을 끄고 먹어볼게요. 이렇게. 뭐 생긴 거는 딱히 뭐 크게 다를 거는 없고. 음. Lime 맛이 <laughs> 되게 은은하게 나는데 제가 처음에 냄새 맡았을 때 그 냄새가 난다 했잖아요. 그 약간 은은한 락스 냄새가 조금 난다 했잖아요. 먹을 때도 어떤 것 때문인지 Lime 때문인지 블랙 페퍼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향이 자꾸 나. 응. 이게 뭐지? 여기는 분명히 상큼함에 빠진다고 그랬는데 별, 라임이라고 해서 나는 되게 상큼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상큼하지도 않고 향만 약간 락스 향 나고 과자, 이게 감자 과자잖아요. 근데 감, 기본적인 감자 맛이 바탕으로 돼 있었는데 감자 맛은 안 나고 약간 약, 약간 되게 약한 소금 치약 맛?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나요. 결론적으로는 뭐 맛이 없다 맛이 있다 이런 것보다는 저는 항상 별로 매겨요. 별 다섯 개 중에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별 다섯 개 중에 한 개 반이에요, 저한테. 음. 네. 어, 네, 여기까지 포카칩 Lime 후기였습니다. 리뷰였습니다. 뿅! 뿅!